안녕하세요. 월요일 아침 상승미소입니다. 지난주 일 단계 무역협상이 끝났습니다. 사실 끝나기 전에는 사실 잘 끝났으면 하는 기대감이 있죠. 그런데 막상 끝나면 불안해집니다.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지난주까지 이어졌던 기대감, 상승 랠리가 계속될 것인지 궁금해합니다. 그래서 토요일에 라이브, 일요일에 금융시장 브리핑에서 토마스 류 선생님 의견을 들으셨습니다. 그래서 월요일 아침에는 이번 주 투자 대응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무역협상 타결과 그의 부수적인 금융시장 움직임까지 최종적으로 결론을 내보겠습니다. 바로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목도 무시무시합니다. 미중 협상 타결은 fake? 흔들리는 금융시장 물음표입니다. 일단 제목으로 많은 분들을 모집하고 싶어서 결론은 조금씩 다르죠. 끝까지 봐주십시오. 먼저 미중무역협상 일 단계 합의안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십오 일 천육백억 달러에 대한 관세 부과가 취소됐습니다. 아예 하지 않겠다라고 했고요. 지난 구월인가 시월에 부과됐던 천이백억 달러에 대한 관세 십오 퍼센트가 부과됐었죠. 이 관세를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칠 점 오 퍼센트로 낮춰졌습니다. 두 번째는 이에 대한 대가로 중국 정부는 앞으로 이 년 동안 총 이천억 달러어치의 미국 제품을 구매해야 되는데 그중 오백억 달러가 농산물이어야 한다. 이렇게 미국 정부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안타깝지만 중국 정부는 이에 대해서 구체적인 이야기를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미국 의회, 그 다음에 미국 국민, 언론들이 끊임없이 주장했었던 이번 기회에 중국의 지적재산권 도둑질, 금융시장 개방안에 대해서 확실하게 해둬야 된다. 하지만 이에 대한 구체적인 타결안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한마디로 요란했지만 내용은 없었다. 그게 미중무역협상 일 단계 합의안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상승미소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불마켓 상승 랠리는 대형 호재로 마무리된다. 지난 삼 개월간 시장을 밀어 올렸고 고점을 연일 돌파하게 만든 핵심적인 재료는 미중 무역협상의 타결이었어요. 그런데 일 단계 협상 종료는 대형 호재가 분명하거든요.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인 하락 아니면 최소한의 하락 조정 이렇게 시작되는 것일까요? 예.
충분히 일리 있는 가망, 가능성 있는 주장입니다. 당연히 일 단계 무역협상이 우리들이 생각하고 제가 주장해왔던 대로 대형 호재였다라는 사실이 확인되었다면 상승은 마무리되었어야 합니다. 언제요? 한국 시간으로 토요일 새벽에. 왜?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파는 게 증시 격언이니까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미국 증시 한국 시간으로 토요일 새벽 금요일 밤에 있었던 금요일 매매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맨 왼쪽에 파란색, 초록색이죠. 그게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밤에 트럼프 대통령이 very close to China deal 이라는 트윗을 날렸고 이로 인해서 목요일 미국 시간으로 목요일장 크게 올랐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빨간 선 보이죠? 빨간 선. 갑자기 선물 시장이 플러스 되다가 크게 마이너스 때렸습니다. 떨어졌습니다. 저기 하얀색은 에스앤피 오백 퓨처스 선물이고요. 갈색에 보이는 선은 역외 위안화 환율입니다. 역외 위안화 환율 갑자기 떨어졌죠. 그런데 환율도 떨어졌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 봤더니 장 시작과 동시에 중국이 중국 시간으로 밤 여섯 시, 여덟 시인데 기자회견 한다는 뉴스가 나왔어요. 아, 기자회견 한다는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선언했던 타결을 부정하는 거 아닐까라고 겁먹고 장이 빠지기 시작했고, 기자회견을 딱 열어서 뚜껑을 까보니 중국도 타결 선언을 했습니다. 그러자 곧바로 올랐죠. 곧바로 올랐으면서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왜? 당연히 떨어져야죠. 왜? 뉴스에 팔아야 되니까. 그런데 오른쪽 화살표 다시 반대 방향으로 올라가죠. 예, 증시가 다시 한번 상승 랠리 시작했습니다. 물론 저게 반, 일종의 반발 매수세일지 모르겠지만 통상적으로 대형 호재가 나온 다음에 그 뉴스가 확인되고 타결이 끝났으면 대부분 쭉쭉 빠지는 게 일반적인 증시의 모습이죠. 그런데 빠지다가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장막판에 다시 상승한 미국 증시, 그 이유가 무엇인지 이제부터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그 이유를 살펴, 그 이유를 찾아내어야, 찾아낼 수 있어야 월요일, 이번 주, 그 다음에 다음 주까지 연말 증시까지 우리가 어떻게 갈 것인지 흐름을 예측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미국 전문가는 그렇습니다. 뉴스가 없었다. 뉴스가 없었기 때문에 하락했었다 라고 했고요. 어떤 전문가는 뉴스가 있었든 없었든 크게 의미를 둘 필요가 없다. 왜? 다른 재료가 숨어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만약 사실 대형 호재가 맞았다면 당연히 뉴스에 파니까 매물을 처리하는 과정으로 떨어지는 거고, 뉴스도 아니었네. 즉 협상, 일 단계 협상 내용을 보니 개털이었네 라는 그런 이렇게 뭐라고 그러죠? 기류라고 하나요? 컨센서스가 만들어지면 실명 매물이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 그런데 뉴스였든 뉴스가 아니었든 예상대로 하락하고 있던 증시가 장막판에 상승으로 왔어요. 그러면 이 상승을 이끌어낸 새로운 재료가 무엇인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죠. 왜? 스마트머니가 그쪽으로 가고자 한다면 결국은 증시는 따라갈 수밖에 없을 거고요. 뉴스가 있었든 뉴스가 없었든 협상 내용이 개털이든 협상 내용이 성공이었든 이런 움직임, 이런 합의안을 스마트머니는 충분히 알고 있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래서 phase one 협상 타결 phase one 종료를 저는 이렇게 해석해야 된다고 봅니다. Phase one 종료는 미국 무역 협상의 성공적인 타결이 아니라 불확실성, 불확실성의 확산 방지를 위한 것이었다. 시장은 결국 그렇게 확인한 것이다 봅니다. 왜? 미국의 입장에서는 천이백억 달러, 관세를 이분의 일을 줄인 천이백억 달러나 십오 일에 예정된 천육백억 달러는 소비재 부분이 대부분이었어요. 자, 소비재 부분이 관세가 부과되면 파월 의장이 심각한 인플레이션이 아닌 이상 금리 인상을 하지 않겠다고 선언한 상황에서 물가 인상 쪽으로 이 금융시장을 옮겨갈 수 있, 있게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두 번째, 소비재 부분은 미국 국민의 주머니에서 돈을 직접 빼낼 수 있게 돼요. 곳간에서 인심이 나고 아무리 정치적 의견이 트럼프를 지지한다고 해도 내 주머니에서 손해를 보는데 지지할 명분이 없습니다. 즉 미국으로서는 카드를 먼저 소비재 관세 부분을 꺼내었지만 이것을 처리하려면 명분이 필요한 상황에서 그 명분을 확보한 것이라고 보고요. 중국도 가만히 있었는데 자기네들이 원한 것도 아니고 이 생태계가 세계 경제가 원해서 만들어진 이 생태계 환경이 트럼프 대통령이 일방적으로 깨고 부셔버렸어요. 그런 상황에서 이게 계속 되어봤자 중국 경제 좋을 게 없어요. 왜 최근에 어, 중국 정부의 부채 축소 정책으로 해서 여러 가지 기업들이 힘들어지고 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관세 분양까지 설상가상으로 더해지니까 경제 성장률이 하향해야 되는 그런 어, 뭐라고 하냐, 두려움이라고 하나요? 그런 이제 두려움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더 이상의 확대 분쟁만을 막아내도 성공이라고 판단을 했을 것이고, 이제는 더 이상 확전이 안 된다면 중국 정부 내부 안에서 내수 부양을 통해서 경기를 부양하겠다. 즉 금리 인하 정도 그런 정책을 통해서 성장률을 끌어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었게 된 거죠. 즉 무역협상 타결 기대감 뒤에 실질적으로 증시를 끌어올리게 있었던 명분이 숨어 있었는데 우리는 그걸 못 보고 오로지 무역분쟁 타결 기대감으로 지난 삼 개월간 증시가 올랐던 것이다 라고 파악하고 있었는데, 이제 협상 타결 내용을 보니 아하, 무역협상 타결은 타결이 아니라 더 이상 확전만 되지 않은 것만으로도 성공이다. 그러면 이 성공 뒤에 진짜 숨어있던 재료가 있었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그 진짜 재료가 무엇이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죠. 당연히 금요일 밤에요. 뉴욕 페드는 연말 레포 시장에 추가 개입을 하겠다라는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날 발표한 금액이 정말 어마무시한 금액입니다. 그래서 뉴욕 페드의 발표 내용을 좀 가져왔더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이일까지 총 사천이백오십억 달러를 추가 투입하겠다. 그런데 사천이백오십억 달러는 at least 최소 금액입니다. 그래서 이걸 날짜별로 보니까요. 지금까지 단기 지원으로 갔던 지원 금액을 보다 좀 길게 투입하는 레포 자금으로 최소 오백억 달러를, 그 다음에 십이월 삼십일일과 일월 이일에 각각 천오백억 달러씩 총 삼천억 달러를, 그 다음에 십이월 삼십일에서 일월 이일까지 삼 일짜리 만기로 최소 칠백오십억 달러 등 합해서 사천이백오십억 달러를 투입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갑자기 다른 재료가 무엇이냐라고 의문을 제기해놓고 왜 레포 시장이 나오느냐? 예, 갸우뚱하시죠? 그래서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지난 구월 십팔일 날 미국 연준은 레포 시장을 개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림에서 보듯이 구월 십팔일 처음부터 약 이 주 동안은 하루짜리로 기간 연장을 하다가요. 이제 구월 말부터 기간물, 기간물을 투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구월 말부터 엊그제까지 약 십 주 동안 미국 정부가 미국 중앙은행이 repo 시장에 개입하면서 투, 이 투자한 금액이 뭐냐? 삼천이백칠십억 달러인데요. 앞으로 일월 이일까지 삼 주 동안에는 무려 사천이백오십억 달러를 투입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두 금액을 합해보세요. 삼 개월 조금 넘는 기간에 무려 칠천오백억 달러입니다. 칠천오백억 달러가 얼마나 큰 돈인지 살펴볼 필요가 있죠. 지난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미국 정부와 연준은 금융위기를 벗어나기 위해서 오 년 동안 약 사조 달러를 투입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삼 개월 동안 금융위기도 없는 상황에도 삼 개월 동안 투입하는 금액은 칠천칠백이십억 달러의 유동성입니다. 이 유동성 오 년 동안의 사조 달러에 비교해도 어마어마한 돈이죠. 이 돈이 본격적으로 투입한 시기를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그게 언제냐? 구월 이십칠일, 팔일 말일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게 일월 이일 최대치까지를 기록할 시까지 더 늘어나는데 언제부터 늘어나? 연말에. 연말에 한마디로 산타랠리를 이어갈 수 있는 유동성이 이렇게 퍼 붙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연말 랠리 충분히 가능성이 높다. 즉 조정이 올 수는 있겠지만 그걸 무서워할 필요는 없다. 연말까지 그냥 산타랠리가 아니라 연말 랠리까지 유지할 가능성이 있는 유동성이 퍼부어진다. 그런데 앞에서 구월 말이라는 시점, 화살표 보이시죠? 구월 말이라는 시점이 주목해야 되는데 그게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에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구월 초부터 하락하기 시작하다 구월 말을 저점으로 약 두 달 넘게 상승해왔죠. 저렇게 파란색 화살표에서 하-, 하락했던 시점은 repo 시장에 갑자기 금리를 치솟았던 repo 시장의 위험성이 나왔던 시점이고요. 바닥점에서 시작해서 상승했던 시점은 term repo, 중앙은행이 미국 연준이 기간물에 본격적으로 유동성을 퍼부었던 시기와 우연의 일치일지 모르겠지만 정확하게 일치한다. 그래서 엑스엘에프입니다. 미국 금융 관련 주식, 은행주가 대부분이죠. 그걸 모아놓은 인덱스가 엑스엘에프인데요. 엑스엘에프와 에스앤피 오백 수익률을 나눠서 비교해 봤더니 보시는 대로 에스앤피 오백 지수 상승률보다 엑스엘에프 금융기관 은행 주식들의 상승률이 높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그 지금까지는 이 무역협상 기대감이 완벽한 백 퍼센트 재료인 줄 알았는데 오늘 다시 와서 생각해보니 앞서서 에스앤피 오백이나 유동성 지원 금액, 레포시장 지원 금액의 시기를 지으려 보니까 이렇게 결론을 낼 수 있겠다. 레포시장 지원과 무역협상 타결 기대감이 합쳐져서 상당히 높은 상승을 보여줬다. 그런데 이번에 phase one은 이제 사라졌지만 무엇을 확인하고 사라졌느냐? 아하, 더 이상 확전을 막으려고 하는 것만으로서 얘는 소명을 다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이제부터 증시의 재료로 사용될 수 있는 것은 은행에 지원한 칠천억 달러의 유동성, 이것이구나. 그러면 이제 사람들은 생각하게 됩니다. 일월 이일 날까지 지원하고 다 회수해버리면 본격적으로 주식시장 폭락한다는 얘기냐? 아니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주식시장의 상승의 원인이 은행에 지원한 레포시장 지원 금액 칠천억 달러의 유동성일 것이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여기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일월 이일을 지나면 그 유동성을 회수해버릴 가능성이 높고 회수한다면 그때부터는 주식시장이 내려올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니야? 예, 충분히 일리 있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정부와 중앙은행의 일시적인 정책은 항시, 항상 항시 정책이, 항구적인 정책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레포 시장의 유동성 주입은 결국은 그 주입 금액을 유지하기 위해서 양적 완화 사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데요. 왜 그럴까요? 예, 은행은 더 많은 돈을 벌고 싶어 하고요. 굳이 위험하다면 미국 국채, 모기지 채권 이런 거 팔아도 충분히 팔릴 것인데 안 팔고 있어요. 안 팔고 그냥 지원을 바라는데 그 이유는 뭐겠습니까? 오로지 우리는 더 큰 수익을 원한다. 돈을 더 퍼부어 달라라는 것이죠. 그러면 은행의 상위 개념인 중앙은행은 할 수 없이 따라갈 가능성이 높고요. 그걸 근거로 조정은 오겠지만 큰 폭의 조정보다는 유동성 지원 금액이 점점점 늘어나는 연말 랠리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것이죠. 자, 이러한 과정은 결국 무역협상의 종료, 그 다음에 유동성 지원의 등장, 이 두 가지를 놓고 비교해보면 이제 새로운 금융시장 환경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렇다면 새로운 금융시장 환경은 무엇인지 제가 말씀을 드린다면, 예, 미국, 유럽중앙은행 이씨비, 이제 총선이 끝난 영국 중앙은행인 영란은행, 일본, 중국 등의 중앙은행들, 전 세계에서 포지션이 큰 중앙은행들이 본격적으로 유동성 확충의 가능성이 높다. 영국은 브렉시트 때문에 경기가 많이 빠졌었기 때문에 결국은 재정집행과 영란은행의 유동성 확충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요. 이씨비와 일본은 이미 양적 완화를 계속하겠다고 선언을 했고, 중국은 이제 확전이 되지 않는 이상 내수 부양을 위해서 금리 인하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새로운 금융시장 환경이 우리 상승미소 방송을 열심히 시청하시는 친수익파에게 의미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제대로 볼 수 있어야 시장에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방송을 한 거고요. 이러한 친, 친수익파에게 새로운 환경, 새로운 금융시장 환경이 만들어지면 저는 크게 네 가지의 달라지는 요인이 있다고 보고요. 그 첫 번째는 달러와 약세입니다. 달러와 약세가 뒤에서 그림을 보여드리면 직접 확인할 수 있겠지만 소리 소문 없이 어느새 이백일 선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금융위기에 버금가는 그 돈, 사 개월도 안 되는 기간 동안에 칠천칠백억 달러를 퍼붓니 당연히 달러와 양이 많아지니 달러와 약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달러와 약세가 진행된다면 당연히 반대인 원달러, 달러원 환율이 점점 하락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두 번째, 과거 양적 완화 시점에서 있었던 환경처럼 달러와 약세는 곧 이머징 증시, 이머징 채권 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세 번째는 달러가 약세가 진행된다면 원자재 가격, 농산물 같은 거죠. 원자재, 구리 할 거 없이 그 다음에 금, 이런 것들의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도 당연히 있을 것이다. 네 번째, 중국 이야기를 하셔, 내가 해드려야죠. 중국 경제 망할 것이라고 주장하는 분들한테는 미안하지만 중국의 내수 부양 가능성, 금리 인하 등등을 통해서 본격적으로 성장률을 끌어올리기 위한 시진핑 정부의 역할을 기대한다. 이렇게 네 가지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앞에서 말씀드린 달러 인덱스를 보여드렸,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느새 소리 소문 없이 저렇게 빠졌고요. 이백일 선 밑으로 빠져서 구십육 점 칠오, 저 정도라면 밑에 파란색이죠. 구십에서 구십이 선까지 달러와 인덱스 충분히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앞에서 언급했던 대로 당연히 원달러 환율도 그에 따라서 이제 하락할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까지 했던 중국 때리기, 그가 얘기하는 이 단계, 삼 단계 이 협상, 이게 어떻게 될 것 같느냐? 예, 트럼프 대통령의 속마음에 잠깐 빙의, 빙의를 해봐서 제가 추측을 좀 해봤습니다. 일단 트럼프 대통령은 올해 하반기부터 달러화 약세를 이야기를 했죠. 그럼 달러화 약세가 이렇게 앞에 화면에서 보셨던 것처럼 가고 있습니다. 소리 소문 없이 내려가고 있다는 거. 그렇게 달러화 약세를 통해서 기업 수익 확대를 원하는 게 추진하고 있고요. 두 번째, 이제 앞으로 지지율이나 혹시 증시가 하락하면서 자신의 재선에 불리하게 될 경우 phase 이, phase 삼, 이 단계, 삼 단계의 협상 재료를 끌고 올 가능성이 높다. 세 번째, 그렇다 하더라도 미국 증시의 경우는 지난 삼 개월 동안 많이 올랐잖아요. 많이 올랐기 때문에 앞으로 연말 이후 적어도 내년 일, 이, 삼월 일 분기 때에는 커다란 상승보다는 그냥 어느 정도 조정 장세를 기다려야 필요가 있다고 보고요. 다만 반면에 그 미국 증시 조정 기간에 이머징 시장이 그동안 못 올랐던 그 분위기를 본격적으로 누릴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잘 들으셨습니까? <laughs> 들으셨어도 마음은 뭐라고 하죠? 꾸물꾸물한다고 하나요? 하지만 지금까지 잘하신 것처럼 이번 주에도 잘 해내실 수 있다 믿습니다. 연말 걱정할 필요 없이 조정은 있지만 상승 랠리는 연말까지는 최소한 연말까지는 계속된다. 여러분 믿고 오늘 장시장 기다려보겠습니다. 저는 화요일 새벽 시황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